계단 낮은 1층 집 찾으세요? 내부는 완벽하게 올수리되어서 그냥 새 집인데요. 신기시장 도보 10분, 용남시장은 도보 8분, 그리고 인천 남부초등학교는 도보 5분 거리입니다. 1995년에 지어졌고요. 내부 실면적은 약 12평입니다. 방 둘, 주방, 미닫이 확장 미니거실, 화장실 한 곳, 베란다 한 곳의 구조입니다. 샤시 포함 특 올수리된 완전 새집 바로 보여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슈퍼맨 부동산입니다.
위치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신기 사거리와 용일 사거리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인천 남부초등학교는 이렇게 5분 정도 걸리고요. 용남시장은 이렇게 8분, 신기시장은 이렇게 10분 정도 걸립니다. 주변에 재개발 아파트들이 있고요. 보시는 지역도 재개발 기대감이 있는 지역입니다. 매물 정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주안동 7245 주안동 KJ빌라입니다. 매매 7,800만원에 나왔습니다. 1995년 7월에 준공되었고요. 총 4층 건물 중 해당 층 1층입니다. 다세대주택 등기이고요. 전용면적 40.49제곱미터, 대지지분은 6.8평 정도 들어있습니다. 내부 실면적은 12평 정도로 측정하였습니다. 방 둘, 주방, 미닫이 확장 거실, 화장실 한 곳, 베란다 한 곳의 구조입니다. 주차가 약간 가능하고요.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완벽하게 리모델링 되어서 완전 새집 상태이고요. 현재 공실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인천 남부초등학교는 도보 5분, 용남시장 도보 8분, 신기시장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1층이지만 답답함이 거의 없는 밝은 집입니다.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보여드릴 집 계단 살짝 올라가는 1층입니다. 현관문도 신품으로 교체되어서 첫인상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화이트에 깔끔한 신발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1995년에 준공된 집이고요. 내부는 샤시를 포함해서 완벽하게 리모델링되어 새집과 같은 컨디션입니다. 내부 실면적은 약 12평, 방 둘, 주방, 미닫이 확장 거실, 화장실 한 곳, 베란다 한 곳의 구조입니다. 주방입니다. 일자형 신품 싱크대입니다. 주방 환기 창문이 크게 뚫려 있고요. 창문마다 방범창을 꼼꼼하게 설치해 주셨습니다. 확장된 미닫이방입니다. 크기는 약 2.1m에 2m. 주방 서브 공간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양 창문이고요. 저층이지만 막힘이 없어서 답답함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옆쪽으로 베란다가 딸려 있습니다. 좋은 컨디션으로 잘 관리되고 있고요. 세탁기는 여기에 두시면 됩니다. 보일러는 2016년에 설치되었습니다. 여기는 현관 입구 쪽에 위치한 작은 방입니다. 크기는 약 2.1m에 2.5m. 저층이어도 햇빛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이 방 창문은 정남향이고요. 안전하게 방범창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크기는 약 3.3m에 3.2m. 햇빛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안방 창문도 남향이고요. 건물 사이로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 마지막으로 화장실입니다. 샤워 공간 넉넉하고요. 환기 창문도 있습니다. 수압도 좋은 편입니다. 리모델링을 통해 깔끔해진 화장실입니다. 새집처럼 싹 수리해서 신축 부럽지 않은 고급빌라입니다. 내부 실면적은 약 12평, 방 둘, 주방, 미닫이 확장 거실, 화장실 한 곳, 베란다 한 곳의 구조입니다. 계단 부담이 적은 1층으로 어르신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집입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고 실물 구경하러 오세요.